제가 하고 있는 Terraform 스터디 중에 5주차 내용을 정리를 했습니다. 5주차에서는 if문과 그리고 for문을 배웠는데요. 이걸 하기 앞서서 HCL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좀 이해가 필요할 것 같아서 저는 HCL부터 접근을 했습니다. 이 문법을 저희가 공부하기 전에 Terraform은 과연 어떻게 언어로 구성이 되었는가 그거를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서 HCL 언어 구조부터 저는 이제 정리를 했습니다. Terraform은 저희가 HCL이라는 언어를 가지고 코드를 작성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 코드는 기본 단위가 블럭이에요. Terraform 코드를 보시면 앞에 이 prefix가 꼭 붙게 되는데요. 이 prefix가 지금 말하고자 하는 HCL 언어의 블럭입니다. 그래서 이 블럭은 내가 어떻게 이 코드가 행위를 할지에 대한 대분류에 해당이 되고요. 여기는 provide 블럭, Terraform이 어떤 provisioning 할 건지 그 provide를 설정하는 블럭이고 아래 데이터 블럭은 실제로 인프라에서 존재하는 데이터를 Terraform 코드로 가져올 때 사용하는 블럭입니다. 그래서 이 블럭이 어떻게 이 Terraform 코드 행위를 할지에 대한 정의를 해주고요. 이 블럭 단위로 모여서 하나의 Terraform 코드가 작성이 되게 됩니다. 이제 그러면 이제 이 블럭에 대한 이 아래에 있는 설정이 있죠. 이 설정을 좀 볼 건데요. 이 설정은 이제 Terraform 공식 문서에서 보시면 정확한 내용은 block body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말로 말하면 이제 블럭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 블럭 내용에 대한 구조는 간단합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block body는 argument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argument는 이 argument 이름, argument 값으로 구성이 되고 그거를 Terraform에서는 identifier expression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이 argument 중에서 미리 이제 built-in argument, 즉 미리 만들어진 argument가 있는데요. 이 특수 argument를 meta argument라고 부릅니다. 또 Terraform 공식 문서에 보시면 예, 이 meta argument라는 공식 문서가 있고요. Meta argument는 미리 Terraform이 제공해주는 특수 argument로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할 때 이 기능을 저희가 사용하면 되고요. 그 중에 이제 저희는 이 count와 for each를 4주차에 다뤘습니다. 지금까지는 HCL 언어에 대한 구조를 잠깐 살펴봤고요. 거기서 expression 타입을 살펴볼 겁니다. 블럭은 다시 말하면 이제 block body는 이 argument들로 구성이 되는데 이 argument에서 값이 expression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이 expression은 타입을 가지고 있는데요. 프로그램 언어의 변수 타입과 같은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Terraform 1.3 기준으로는 6개의 타입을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string, number, bool, list, map, null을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Expression 타입에 따라서 지원되는 기능의 차이가 있어서 여러분이 Terraform 코드를 조금 더 익숙하게 다루고 싶다, 그러면 expression 타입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4주차에서 다뤘던 반복문을 살펴볼 건데요. 이 반복문 내용이 좀 많아서 아마 영상을 나눠서 찍을 것 같습니다. 반복문은 어렵게도 Terraform에서는 예, 한 개만 지원해 주는 게 아니라, 한 개 문법만 지원해 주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문법을 제공해 주기 때문에 상황에 맞춰서 적절한 반복문을 선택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가장 어려웠고요. 네, 첫 번째 반복문은 meta argument의 count입니다. 이제 공식 문서에 언급이 되어 있는데요. 공식 문서의 meta argument를 보시면 이 count라는 meta argument가 있습니다. 이 내용을 저희는 이제 이 시간 다 읽을 수 없으니까 요약을 해놨는데요. 이제 카운트가 설정된 개수만큼 블럭을 반복을 하게 됩니다. 카운트가 없을 경우에는 이 resource 블럭이 한 번 실행이 되는데요. 이제 카운트가 두 개 되면 이 AWS instance resource 블럭을 두 번 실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Terraform apply를 하게 되면 당연히 AWS instance니까 EC2 instance가 두 개가 실행이 되겠죠. 이걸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의 GitHub을 올려놨고요. 이 GitHub에서 count metadata argument라는 이 main.tf를 실습을 해볼 겁니다. 잠시, 잠시 보시면 네, AWS instance를 count로 2로 해서 두 개를 생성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AMI instance 타입을 설정해 주는데요. AMI는 제가 데이터라는 블럭을 통해서 이렇게 최신 AMI 버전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이제 WSL에서 실습을 할 거고요. 먼저 terraform init을 해야겠죠. Terraform init을 해서 관련된 plugin들을 다운로드 받고요. 그리고 Terraform apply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당연히 카운트가 2이기 때문에 EC2 instance가 두 개 생성이 될 겁니다. 이제 그렇게 저희가 의도를 한 거고요. 코드에 실제로 그렇게 적용이 되는지는 apply 통해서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S를 하니까 AWS instance가 두 개가 creating으로 바뀌었죠. Terraform이 잘 실행이 되었습니다. Complete가 잘 됐고요. 이제 새로 고침을 하면 예상대로 EC2 instance가 두 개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저희가 AWS instance의 resource 블럭의 카운트를 2로 설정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잘 됐으니 저는 삭제를 할게요. Terraform destroy로 저는 삭제를 하겠습니다. 그런데 방금 저희가 카운트로 만든 거는 운영에 바로 적용하기가 좀 애매해요. 왜냐하면 의도한 대로 EC2 instance는 잘 생성이 되었지만 저희가 지금 태그를 지정 안 했기 때문에 나중에 운영 관리할 때 매우 불편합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name이 비어 있죠. 그럼 이제 이 name을 채우기 위해서 tag name을 채워줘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이 하나의 리소스에 설정할 수 있을까? 그게 다음 단계에 이제 해결해야 될 과제입니다. 이제 그 답은 저희가 count index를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이제 이것도 공식 문서에 친절 설명이 되어 있지만 이 count index로 하게 된 경우에는 이 카운트가 반복할 때 그 반복 횟수, 즉 인덱스를 저희가 가져올 수 있어요. 첫 번째 실행할 때는 이 count index가 1이고 두 번째 실행할 때는 count index가 2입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count index를 태그에 활용을 하게 되면 아래처럼 서버 0, 서버 1로 실행이 되게 됩니다. 이거는 실습을 생략을 하겠지만 여러분들이 한번 이 태그를 채워서 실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래 예제 코드도 있기 때문에 예제 코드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카운트는 매우 간단히 리소스를 여러 번 사용할 수 있지만 주의할 것들도 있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AWS S3를 카운트를 적용하게 되면 오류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 이유가 S3는 이 bucket 이름이 고유하기 때문에 첫 번째 실행할 때는 되겠지만 두 번째 카운트 2 때문에 두 번째 실행할 때는 첫 번째 bucket 이름을 미리 만들었기 때문에 bucket 이름이 이미 존재를 합니다라고 AWS가 에러를 뱉고 Terraform 결과도 실행 결과도 실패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카운트를 사용할 때는 내가 사용하고 있는 블럭에 대해서 이해가 필요가 합니다. 그래서 이걸 꼭 주의를 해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챕터는 카운트와 variable 블럭의 연동입니다. 이제 variable은 저희가 입력을 받고 싶거나 또는 변수로 따로 관리하고 싶을 때 variable을 쓰게 되는데요. 이 variable도 카운트와 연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리스트 타입을 지금 예제로 가져왔는데요. 이 variable은 리스트 타입으로 AA, BBB, CCC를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소스는 AWS IAM user를 사용을 해서 AA, BBB, CCC라는 IAM user를 지금 만들고 싶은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 저희가 어떻게 카운트 연동을 할 수 있냐가 이제 주요 과제인데요. 이 카운트에서는 내가 반복하는 횟수를 설정해야 됩니다. 즉 문자열이 아니라 정수가 입력이 돼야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지금 리스트의 개수가 A, B, B, C, C, C 총 3개잖아요. 그래서 이 리스트의 길이를 구하는 length를 함수를 사용을 해서 이 var user names의 개수를 저희가 설정했습니다. 그러면 이 length var user name은 3으로 설정이 돼서 count는 3으로 설정이 되게 됩니다.
결국은 이 AWS IAM user라는 resource 블럭이 총 3번이 실행이 되겠죠. 이제 그 다음에 해결되는 과제는 얘가 반복이 될 때마다 저희가 원하는 거는 0번째, 즉 첫 번째 반복이 될 때는 AAA, 두 번째 반복이 될 때는 BBB, 그리고 세 번째 반복이 될 때는 CCC로 하고 싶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앞서 살펴봤던 이 태그에서 count index로 반복 횟수를 접근한 것처럼 지금도 count index를 통해서 반복 횟수를 접근을 하고요. 이 반복 횟수를 이 variable을 참조를 통해서 각각 반복 횟수에 해당하는 요소 element를 가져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생성할 때는 AA가 생성이 되고요. 두 번째는 반복할 때 BBB, 세 번째 반복할 때는 CCC가 접근이 되게 됩니다. 이걸 조금 더 쉽게 그린 이 표가 오른쪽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count와 variable을 사용할 때는 이 variable 타입에 맞춰서 이 count의 정수를 잘 입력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내가 사용하고 싶은 값도 잘 상황에 맞춰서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주의사항이 있어요. count를 사용을 하실 때 여러분이 리스트 타입을 사용하는 경우가 좀 많아요. 리스트 타입을 사용할 때 좀 신중을 해야 됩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첫 번째에 있는 예제는 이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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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C, C 순서대로 반복을 하면서 IAM user를 생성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누군가가 이 실수로 또는 뭐 의도한지는 모르겠지만 AAA, BBB 순서를 바꿨어요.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는 값이 똑같으니까 순서가 변경되더라도 실행이 되겠지, 또는 변화가 없어서 terraform apply 해도 no change로 되겠지라고 예상이 되지만 Terraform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네, Terraform을 보시면 0번째 AA가 BBB로 바뀌었으니까 내용이 업데이트 되었네 하고 내용을 업데이트 시킬 겁니다. 그래서 AA라는 IAM 유저가 BBB 유저로 다시 생성을 할 거고요. 이제 두 번째 배열 요소인 BBB도 A로 바뀌었으니까 BBB는 없어지고 A 유저로 업데이트를 할 겁니다. Terraform 코드에서는. 그런데 이 AA 입장에서는 BBB로 업데이트를 칠 때 이미 BBB 유저가 있기 때문에 terraform apply가 실패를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걸 한번 실습을 해볼 건데요. 저의 GitHub에 이 for loop 그리고 이 디렉토리 안에 count meta argument with variable라는 디렉토리 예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제를 그대로 실행을 할 거고요. 먼저 첫 번째 실습은 AA, BBB, CCC라는 순서대로 IAM user를 생성을 해볼 거예요. 이 IAM user는 var user names로 variable을 접근을 하고 있죠. Terraform init을 먼저 해주시고요. 그리고 Terraform 설정이 끝나면 terraform apply로 IAM user를 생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apply를 하시게 되면 이제 IAM user가 생성이 됩니다. IAM user가 생성이 되었고요. 실제 IAM AWS IAM으로 가보시면 user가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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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C, C가 생성이 잘 되었네요. 이 상태에서 저희는 네, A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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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C, 아, AA, B, B, B를 순서만 변경해 볼게요. 저희 육안으로 봤을 때는 차이가 없어 보지만 Terraform 코드 입장에서는 전혀 다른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apply를 해보시면 AA가 BB로 바뀌어서 내용이 변경되어서 업데이트를 할 겁니다. 꼭 BBB도 A로 바뀌었으니까 업데이트를 하겠죠. 그래서 will be update가 지금 두 개가 뜨게 되네요. 그래서 A에서 BBB, BBB에서 A로. 그래서 S를 누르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AA가 BBB로 바뀔 때 BBB가 이미 계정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미 있는 계정이다. 네, already exist 뜨고 BBB도 A로 바꾸려고 하는데 AA가 이미 존재하기 때문에 계정이 존재한다 라는 에러가 뜨게 되죠. 저희는 단순하게 순서만 바꿨을 뿐인데 예상하지 않는 결과가 나오죠. 그래서 실습을 했으니 실습 파일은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왜 이런 오류가 생기냐면 바로 저희가 이 리스트에 있는 값을 접근할 때 인덱스로 접근했기 때문이에요. 인덱스는 단순히 이 값에 있는 순서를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이 순서로 접근하기 때문에 이 순서에 있는 값에 뭔가 저희가 유효성 체크를 하지 않잖아요. 네, 그래서 예, 오류가 생기는 겁니다. 이런 거는 이제 Terraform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일반 프로그램 언어에서도 똑같습니다. 일반 프로그램 언어, 뭐 자바나 뭐 자바스크립트나 뭐 C++이든 이 리스트를 접근할 때 리스트 인덱스로 접근해서 뭔가 작업을 할 경우에는 지금 보신 Terraform처럼 동일한 오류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리스트에 접근할 때는 인덱스 접근을 해서 작업을 할 경우에는 신중하게 좀 판단을 하셔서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또는 인덱스로 접근하지 않으면서 작업을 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까지 타입을 리스트로 썼었는데 리스트가 아닌 map이나 뭐 set으로 접근을 하게 되면 인덱스가 아닌 값으로 접근을 하기 때문에 앞에 발생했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리스트 타입을 바꾸면서 그리고 저희가 count를 사용했었는데 count가 아닌 뭐 for each로 이 타입을 접근을 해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은 아마 다음 영상에 있다면 그 영상에 다룰 것 같습니다.